네, 여러분 잘 쉬었다 오셨나요? 한국학 13강 세 번째 시간을 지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삼육대학교 글로벌 한국학과 주원규 겸임교수이고요. 여러분과 계속 수업할 수 있게 돼서 반갑게 생각을 합니다. 안내 말씀드리면은 13강과 14강이 아마 연속 보강될 것 같고요. 14강을 마지막으로 그 학문적인 그 한국학의 여러 수업의 형태는 마무리가 될 겁니다. 근데 이번 주가 기말고사 테스트 기간이기 때문에 한국학 요 과목은 그냥 보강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출석에 해당되는 학문적 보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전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15 해방 이후의 한국학 연구에 대해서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북한 연구를 제가 이제 두 번째 시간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은 제가 좀 radical한 critical position을 좀 유지했어요. 그러니까 북한이 말하고 있는 주체사상은 사실 이 세계사적 연구 속에서 마르크스 엥겔스로 대표되는 그 코뮤니즘의 뿌리와 형태를 두는 그러한 형태의 이데올로기로 볼 수는 없다. 그러니까 어떤 개인의 세습 독재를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학문 연구만이 지금 개진되고 있는 현실이다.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의심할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학이나 역사학의 연구에 있어서 굴절된 역사 연구가 계속되고 있다는 지적에 대해서 저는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북한 사회에서의 연구적 가치가 아예 다 폄하가 되어야 되느냐, 그렇게 보기는 어렵죠. 여기 이거를 한번 살펴볼까요? 북한 사회는 이렇게 왜곡되고 굴절된 강제적 연역 연구 방식이 하나의 풍토로 자리 잡아서, 풍토 더 넘어가서 습관이죠. 습관으로 자리 잡아서 어떤 희망을 발견하기가 좀 어려운 학문적 한계가 있는 가운데서도 북한의 학문적 연구에서는 주목할 만한 성과가 이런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비교적 이데올로기나 정치, political의 간섭을 덜 받는 고고학 분야에서는 약간 괄목할 만한 성과를 이뤄냅니다. 고고학은 여러분 잘 아시죠? 고대 유품이나 유물들을 발견하는 학문이에요. 그러니까 고대 사회, 우리가 이 똑같은 지형을 살고 있는데 이 지형 속에서 몇천 년 전에 우리의 선조들이 살았을 때의 방식, 그리고 그들이 남겼을 법한 기념물을 찾아내는 행위가 바로 고고학입니다.
그 고고학 분야는 북한 사회에서 매우 발달되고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국학을 연구하는 분야에서 그 한국의 어떤 몇천 년 전에 아주 오래전에 있었던 그런 지형학적인 특징과 풍속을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연구를 한다는 거는 대단히 중요한 분과잖아요. 북한에서 그런 고고학 분야가 발달이 된 것 같아요. 1972년에 평안남도 덕천에서 발견된 사람뼈 화석, 아래턱 뼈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아랫뼈 터를 어떻게 연구하고 평가했냐면 한민족, 지금 근 5천년 가까이 한반도라는 지역에서 민족의 교체나 주도권 교체 없이 이어져 내려온 그 단일민족 국가의 뿌리를 형성하고 있는 한민족의 직접적 조상이라고 평가받는 조선 옛 유형 사람의 뼈로 본 거예요. 이게 평안남도 덕천에서 발견이 됐어요. 사람뼈 화석. 그리고 이것이 고조선을 세운 주민을 조선 옛 유형 사람 혈통의 예족으로 봤어요. 그리고 진국은 여기서 갈라져진 족속으로 본 점이 특이한 연구적 성과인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 고고학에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은 평안남도 덕천에서 사람뼈 화석, 아래턱뼈가 발견이 됐는데 이 아래턱뼈의 구조와 특징이 우리 한민족의 직접적 조상인 고조선 때, 고조선이 한민족의 최초 국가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 최초 국가로 알려져 있는 고조선의 직접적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조선 옛 유형 사람으로 간주한 다음에 고조선을 세운 주민들을 조선 옛 유형 사람 혈통의 예족으로 보고 또 그리고 진국이라는 그 중국 지역에 또 뿌리를 내린 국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진국을 여기서 갈라져 나온 족속으로 추정하고 그거를 발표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한 고고학적 연구에 있어서는 북한 사회가 보다 이런 거죠. 이게 이런 차이가 있어요. 한국은 capitalism이잖아요. 자본주의잖아요. 그러니까 자본주의적 이해가 보다 원활하게 촉발되지 않으면 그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단점이 있죠. 쉽게 말해서 크게 수익을 높일 수 없는 분과라면은 연구가 더딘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 수익률과 조금은 무관하고 자유롭고 독립적으로 학문적인 것들을 좀 인정받을 수 있는 건 북한 사회에서 정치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떼어내고 할 수 있는 고고학 분야라고 평가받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진국이 여기서 갈라온 족속으로 본 점, 뭐 이런 발견이 좀 연구가 활발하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의 연구 속에서 또 역사학적인 연구를 한 번 더 좀 살펴볼게요. 이제 조선, 아까 조선 전사 같은 경우에 머릿말은 좀 실망스러운데 그렇지 않은 연구도 조금은 있어요. 한번 볼게요. 역사학은 한국이 갖고 있는 역사학과 그 perspective가 좀 달라요. 일단 북한의 역사적 규정에서는 신라의 삼국통일을 인정하지 않아요. 자, 그건 이유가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신라의 삼국통일을 인정하지 않고 이 시기를 발해와 후기 신라 등 남북국 시대로 규정을 해요. 그리고 여기서 김석형이라는 학자가 1963년에 쓴 책이 있는데 삼한삼국의 일본 열도 내 분국에 대하여라는 그 일본 학계의 통설을 비판하여 관심을 끌었던 뭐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네, 일본 열도 내 분국, 그 얘기는 뭐냐면 일본 사회에서 일본 역사서에서 한반도의 삼국이 일본의 어떤 그 복속 국가였다라는 주장들이 좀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근대적 자주화론과 근대적 주체론을 주장하는 그 노스 코리아 사회에서는 용납하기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그런 분국에 대한 이론이 일본 학계의 통설이지만 그 통설은 매우 잘못된 통설이다라는 역사적 진단과 비판을 가미한 책이 바로 김석형이란 학자의 삼한삼국의 일본 열도 내 분국에 대하여라는 책이에요. 그와 궤적을 같이 하면서 북한 사회에서의 역사에서 신라의 삼국통일을 인정하지 않는 이유는 뭐가 있을까? 신라가 외국 세력의 힘을 빌려서 통일을 했다라는 것을 통일로 보고 싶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북한의 주체적 통일과 자주통일론과 연결되어 있는 맥락인데, 북한은 우리 민족끼리 통일을 해야 된다라고 봐요. 하지만 그것 역시도 뭐 여기서 지금 말씀드린 사안은 아니지만 매우 많은 모순을 갖고 있어요. 일단 그렇지만 북한은 그러한 주체적 통일론, 자주적 독립론을 가장 중요시하는 이데올로기의 가치로 봐요. 그런데 이 신라의 역사에서 신라가 당시 중국의 한 나라였던 당나라와 함께 연합을 해서 고구려와 백제를 점령해서 삼국을 통일시켰다라는 그 이론에 대해서 진정한 의미의 통일로 보지 않는 거죠. 그게 바로 이제 북한 사회가 바라보고 있는 역사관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의 역사관은 그렇게 보지 않아요. 그것을 신라와 당나라, 그때 당시에 당나라인데 그 신라 중국과의 연관으로 봐요. 그래서 삼국 통일이라고, 통일 신라 시대라고 그 시대적 규준이 한국의 역사책에는 그렇게 나와 있어요. 하지만 북한의 역사학자들은 신라의 삼국 통일을 인정하지 않고 그냥 고구려의 다음 나라가 발해거든요. 그래서 발해와 신라의 남북국 시대라고 규정을 해요. 자, 그 외에 홍기문이라는 학자는 향가 해석에서 향가 독해에 관해서 학문적 업적을 되게 빼어난 학문적 업적을 내놓았고요. 최봉익이라는 학자는 조선 철학사 개요를 1986년에 펴내는데 이 철학사는 어디에 입각한 거냐, 어떤 역사관에 입각했냐, 유물사관에 입각한 철학사 정리예요. 북한은 당초 국제주의적인 사회주의를 따랐어요. 그러니까 인터내셔널 벨트를 좀 지지했던 거죠. 하지만 오늘날에 와서 지금 시스템이 많이 바뀌었어요. 매우 극심한 국수주의적 유물론을 내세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국수주의적 유물론이라는 것이, 자, 마르크스, 엥겔스, 레닌주의로 연결된 거는 중국의 마오이즘과 그리고 호치민이 내세운 베트남의 공산 이론들이 다 하나의 인터내셔널 벨트를 이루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communism의 보편화를, Universality of Communism, communism의 보편화를 지향했던 거예요. 그래서 국제주의적 사회주의의 벨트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요. 근데 북한은, 노스 코리아는 그 길을 거의 지금 사다리를 걷어쳤다라고 할 정도로 극심한 국수주의적 유물론에 지금 사로잡혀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국 중심주의의 유물론이 그들을 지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게 바로 국수주의적 유물론의 대표적 사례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문화에 있어서도 문화가 여러분 이 intertextual한 부분인데, 문화는 상호 교류와 상호 교환이 가장 중요한 미덕인데, 이 우리 민족끼리 혹은 자주적인 것, 주체적이고 독자적인 것, 이러한 어떤 태도만이 너무 강조되다 보니까 북한 사회는 문화의 독자성을 지나치게 주장한 나머지 민족 간의 문화 교류의 요소를 아예 문화를 무시해버리는 문화 고립주의적 경향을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는 진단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 문화 고립주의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 문화는 intertextual한 거기 때문에 상호 교류의 바탕으로 시너지를 일으키는 거기 때문에 고립주의적 태도로는 새롭게 배울 수 있는 것은 없어요. 자, 이런 요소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제는 조금 분야를 이제 챕터를 좀 바꿔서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중국과, 그러니까 해외에서 보는 한국학 연구에 대한 흐름으로 이제 소개를 좀 바꿔볼까 합니다. 자, 8.15 이후에 한국학 연구를 이제 domestic research에 조금 집중을 했다면, 자, 이제부터 13강 세 번째 시간과 14강 마무리 시간에서는 외국에서, 그러니까 한국의 입장에서는 여기가 외국이에요. 중국과 외국에서 보고 있는 한국학 연구에 대해서 조금 들여다보겠습니다.
중국과 타이완, 이거 타이완을 대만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중국 및 타이완에서의 한국학 연구 한번 볼게요. 자, 기원전 2세기로 돌아가 볼게요. 기원전 2세기에 사마천이라는 중국의 학자는 이제 역사책 사기를 남겼어요. 근데 이 사기라는 역사책 안에 별도로 조선열전이라는 것이 이제 있죠. 그러니까 책 속의 책 같은 거예요. 이 조선열전이라는 게. 열전이라는 뜻이 뭐냐면은 아주 강렬한 역사적 기록이다. 뭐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조선에 관한 기록을 남겼다. 근데 여기 조선이 고조선일 거예요. 네. 왜냐하면 BC 2세기니까. 네. 이때가 지금 조선시대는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조선열전이 고조선이라는 그 한국의 최초 국가를 염두에 두고 있는 걸로 유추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후 중국의 정사에서는 이 조선열전의 예를 따라서 사기의 조선열전에 해당하는 동이열전을 뒀어요. 이게 동이라는 게 중국 국가가 바라보는 고조선과 한반도 국가에 대한 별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동이. 그러니까 동쪽에 있는 어떤 나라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 조선열전에 해당하는 동이열전을 두고 조선에 관한 기록을 끊임없이 남겼어요. 자, 여러분 이런 게 바로 역사 기록에서도 남아있는 intertextual한 부분이죠. 그러니까 국제관계에 있어서도 한국학을 공부한다고 했을 때 한국학만 공부하는 건 아니잖아요. 한국이 처한 당면한 동북아시아에서의 문화적 교류까지도 같이 염두에 두는 거겠죠. 마찬가지죠, 여러분. 중국학을 공부한다라고 했을 때 중국만 공부할까요? 그렇지가 않죠. 중국과 중국을 둘러싸고 있는 외교적 관계까지, 그리고 문화적 관계, 정치적 관계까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문화적 관계까지의 연구는 intertextual, 상호 교류적 연구로 계속되어야 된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서도 조선에 관한 기록을 자국의 중국의 역사책에 빠짐없이 기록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중국에서 유학 오신 학생분들은 잘 아실 것 같은데 후한서, 삼국지, 위서 등의 이 역사적 기록을 기록한 이 역사서를 보면 정치 군사적 사건 외에도 각 민족에 대한 풍속, 의복, 기물, 관습, 산물, 예능, 제의, 이게 문화적 산물들이죠. 이 문화적 산물들의 여러 분야를 폭넓게 다루고 있어요. 후한서, 삼국지, 위서에. 그러니까 후한서와 삼국지와 위서 등의 조선에 관련된, 그러니까 고조선이겠죠. 아마도 뭐 고조선 이후에 삼국시대도 있고요. 정치 군사적 사건만 다룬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 군사적으로 이런 전쟁이 있었다, 뭐 어떤 일이 있었다, 그것만 다룬 게 아니라 그 민족에 대한 풍속과 의복, 여러 가지 문화적인 제의들을 폭넓게 다루고 있는데 그 각 민족 중에 한 민족도 속한다는 거죠. 그 한 민족이 누구냐? 바로 한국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의 풍속이나 의복, 관습, 예능, 그리고 제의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한 연구가 아마 폭넓게 이루어진 것으로 볼 수 있겠죠. 자, 중국과 타이완에서의 한국학 연구입니다. 조금 더 진행을 해볼게요. 660년에 당나라 장초금이 찬하고 옹공회가 주를 붙인 한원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게 이제 기원 후 660년이죠. 이때 당나라죠. 이때 당나라가 여러분 신라하고 연합을 해가지고 신라가 고구려 백제를 공격을 해서 삼국 통일하죠. 그 상황이에요. 660년경에 당나라의 장초금이 이렇게 찬하고, 이게 뭔가 추천이라고 뜻을 붙일 수 있겠죠. 옹공회가 주를 붙인 한원의 번위부를 보면 부여, 삼한, 고구려, 신라, 백제에 대한 귀중한 자료가 실려 있어요. 여기 한원이라는 그 역사 기록책 중에 번위부를 보면 이 우리 한국 역사의 삼국시대라고 할 수 있는, 그리고 삼국시대 전에 원삼국시대라고 볼 수 있는 그 부여, 삼한, 고구려, 신라, 백제에 대한 여러 자료들이 실려 있어요. 이 자료는 역사적 자료만이 아니라 여기 문화적 풍습이 같이 담겨 있죠. 그리고 서긍이라는 학자가 지은 고려도경 1123년, 이게 고려 나옵니다. 고려가 코리아의 다른 이름이죠. 고려도경에 보면 여기에는 고려의 제도나 풍속, 의식, 그리고 그 지리학이라고 해서 지금은 구글맵 같은 게 있어서 지금 땅을 그리고 지형과 위치를 정말 정확하게 찾을 수 있는데, 사실 이때만 해도 지도가 아예 없었잖아요. 맵 자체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곳에 대한 어떤 그 니즈와 열망이 되게 강했었는데, 고려도경이라는 책을 보면은 바로 고려 지역, 그게 여기 지금 한반도 지역입니다. 한국의. 그 한국의 한반도 지역의 제도나 풍속과 의식과 지리에 대한 아주 다양하고 입체적인 자료, 귀중한 자료가 실려 있죠. 자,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금석문을 최초로 완비하고 이것을 고증한 해동금석원이, 금석문이라는 게 하나의 문이죠. 문, 예. 해동금석원이라는 것이 청나라 유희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어떤 문으로 상징되는 의미를 기록한 건데, 그 의미를 완비해서 고증한 게 바로 해동금석원이고, 그게 청나라 시대 때 유희애라는 학자에 의해서 1831년에 편찬이 되고, 그리고 유승관이 그 보유와 부록을 보태서 1922년에 다시 간행을 합니다. 해동금석원. 네. 자, 이런 것들이 지금 중국이 계속해서 intertextual한 관계 속에서 한국에 대한 기록을 멈추지 않았다라는 증명이 되는 건데, 왜 다른 국가의 기록을 멈추지 않았을까요? 두 가지 추정이 가능하죠. 일단 중국이라는 큰 대국은 여러 민족에 대한 집대성을 항상 그 정책이나 학문적 접근의 기본 원칙으로 삼아요.
그래서 여러 민족들이 존재할 수 있고 그 민족들의 풍습과 예의, 예전, 제의를 기록하는 것은 그 민족들 간의 분쟁과 다툼을 최소화하고 서로 협력하고 공생해서 발전할 수 있는 길을 제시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 속담, 그러니까 한국의 속담에 이런 게 있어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그러니까 적을 알고 나를 알면 이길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다른 민족이 적은 아니지만 뭔가 친밀한 경쟁과 협력을 위해서는 상대를 먼저 깊이 아는 어떤 배려의 방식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게 이 당나라, 그러니까 이 중국이 갖고 있는 학문적 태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또 하나는 한반도에 대한 특별한 관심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동북아시아 국가는 서로 간에 사실 전쟁도 많이 했고 반목 관계도 계속되고 있지만 그 관심의 끈이 계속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한국에 대한 관심, 일본이 한국에 대한 관심, 또 반대로 한국이 중국에 대한 관심, 한국이 일본에 대한 관심. 그 관심은 상당히 중요하게 작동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관심의 기록들은 한국학 연구에도 고스란히 나와 있다. 이렇게 평가를 저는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660년경에서부터 이제 지금까지 내려온 중국에서 한국에 대한 관심의 기록이라고 평가를 저는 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얘기를 연결해 볼게요. 근대와 근현대에서는 그럼 중국과 한국의 타이완에서는 한국학에 대한 연구를 어떻게 제도적으로 그러면은 지속하고 있는가? 자, 1963년에 원화대학에서 한국연구소를 병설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한국학 연구의 어떤 현 주소라고 할 수 있죠. 한국을 연구하는 곳이죠. 한국연구소를 병설하고 그곳에서 뭘 연구하냐, 주로 그 한국어와 한국의 여러 문제, 그 여러 문제 중에는 정치, 문화, 역사적 상황들에 대한 여러 가지 극복 가능한 부분들 혹은 뭐 극복되지 않고 있는 어떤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여러 가지로 지금 연구하는 그러한 상태를 지금 지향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1964년 원화대학의 한국연구소를 병설하고 한국어와 한국어 여러 문제를 연구하는 지금 태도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국립중앙연구원의 근대사연구소, 중화민국 사료연구센터, 그리고 국립정치대학교의 동아연구소 및 국제관계연구소, 중화학술원의 한국연구소, 그다음에 이건 대만이죠. 대만시 한국유학동창회 등에서 한국과 관련된 것을 총체적으로 연구하고 있어요. 자, 이 정도가 지금 중국과 타이완에서 한국을 연구하는 현재 상황에 대한 저는 설명을 좀 드렸고요. 앞서서의 설명을 조금 더 연결해서 드린다라면은 중국이나 동북아시아가 한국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는 여러 이유는 지리적으로도 밀접해서만이 아니라 문화적으로 서로 차이가 많은 것도 있어요. 문화적 이질감. 그런데 그 문화적 이질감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이른바 가능성도 함축하고 있다라고 보는 게 바로 중국이 바라보는 한국 연구의 매력이라고 저는 좀 평가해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한국에 대해서 매력을 느끼고 여러 가지로 접근하게 되는 그 근거 중에 하나가 지리적 인접성 외에도 문화적인 그 공통점과 차이성이 되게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의 가족제도나 여러 가지 문화적인 요소를 살펴보면 한국에 갖고 있는 문화적 요소와 좀 차이가 많아요. 그런데 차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또 공통적인 부분도 상당히 많아요. 우리가 인종적으로도 아시아 계통이라고 해서 인종적인 공통점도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종적인 공통점에서부터 시작해서 약간 그 패션이 강한, 열정이 강한 기질적인 특성도 존재해요. 자, 그런 기질적 특성도 존재함과 동시에 또 하나는 그 차이성들, 그러니까 그 공통점이 아니라 차이성의 어떤 제도적 움직임? 그런 부분들도 함께 조금 공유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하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바로 문화적인 어떤 공통점과 차이성으로 대표되는 차이인데, 그 중국에서 이렇게 접근하는 태도는 시너지와 일치합니다. 중국은 본래부터 다민족과 다원주의적인 가치관을 지향했어요. 그래서 그게 하나의 중심으로 수렴이 된다라고 보는 거죠. 자, 그러한 문화 이론에서는 한민족의 speciality가 상호 교류할 수 있는 소중한 자산이라고 저는 생각한다라고 해석을 해요. 그러니까 한국학이 갖고 있는 speciality가 중국이라는 지역에서는 효과적으로 상호 교류할 수 있다. 자, 그런 어떤 가능성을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 대한 연구를 뭔가 사료별로, 문화별로, 그리고 구술사라고 말할 수 있는 oral history의 스타일대로 접근하는 것을 우리는 확인을 해볼 수가 있다. 자, 그러한 어떤 맥락의 특징을 우리가 조금 확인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지금 한국학의 연구를 좀 우리가 뿌리 깊게 할 수 있는 그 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13강에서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14강에서 나머지 부분들을 다 설명을 좀 드리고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수업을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13강과 14강이 연강이 되기 때문에 이번 주 내로 한번 다 들으시고 출석 체크를 마치시면 이번 한국학 수업은 뭐 별 무리가 없는 한 무사히 통과하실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합니다. 여러분들 온라인 수업이라 많이 얼굴을 대면하지 못하고 힘든 부분도 많으셨을 텐데 이를 극복하시고 아주 효과적으로 같이 들어주시는 그 출석률, 높은 출석률 보여주셔서 감사드려요. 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